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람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 부천 소풍 터미널이라는 데 나와 있습니다. 제가 왜냐하면은 오늘 바로 청주를 가기 때문이죠. 제가 국내 여행은 진짜 잘 안 가거든요. 모르겠어요. 그냥 번개. 아무튼 모르겠어요. 그냥 잘 안 가요. 근데 이번에는 청주를 가는데요. 저희 첫째 언니가 청주에 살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슥슥 가는데 거기에 진짜 대박, 진짜 미친 듯이 맛있는 회전초밥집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가기 위해서 또 친구들을 꼬셔서 청주로 갑니다. 근데 날씨가 요즈랄루 피테쿠스거든요. 청주도 비 온다고 해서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한번 청주에서 아주 맛깔나게 아주 재밌게 놀다 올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럼 2시간 뒤에 안녕. 여러분, 전 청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터미널은 옛날에 한 2년 전에 한번 와봤는데 뭔가 정감 가네요. 노포 터미널 같다. 여러분, 청주 내렸을 때 비 안 오길래 와, 비 안 오나 했는데 캄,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이런 날은 뭐다? 다 실내로 짜야 된다. 와, 아니 여러분, 비가 뭐 이렇게까지 많이 올 일이에요? <laughs> 우와, 비 개 많이 와. <laughs> 짠! 여러분, 저희가 온 베이글집입니다. 잇츠베이글. 짠! 여러분, 저희가 시킨 게 나왔는데요. 일단 아아 두 잔 시켰고요. 얘는 치킨 베이글 샌드위치.
베이컨.
얘는 everything 베이글에 대파 치즈를 올린 건데, 이 everything 베이글이 위에 약간 이런 깨알던가 그런 거 뿌려져 있는 게 네 가지의 약간 시즈닝 같은 게 섞여 있는 걸 everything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뭐 네 개 섞여 있다.
먼저 커피 먼저. 아우, yes. 너가 딱 좋아하겠다.
고소한 맛이네요.
이건 뭐야?
해체됐는데? 할 수 있다.
퇴출하겠다. 아니, 나 그래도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오면은 장점이 있다.
뭐, 좋아.
어딜 가나 사람이 없을 것이요. <laughs> 지금 여기 이 느조세 우리밖에 없잖아.
오늘, 그리고 생각보다 오늘 안 쉬는 사람 꽤 많아서.
이거 그냥 배워서 놀자. <laughs> 이거 못 자르겠다.
안 될 것 같아.
Everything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이에요?
미국 맛.
응?
<laughs> 미국 맛.
아, 이분한테 맛 평가를 잘하면
이 먹방은 못하겠다.
깨가 고소해. 깨는 고소하고 크림치즈는 살짝 새콤하고 맛있네요.
다 원래 그렇게 느끼는 맛들 아니에요?
비슷한 맛을 말해줘야지.
아하, 몰라.
아니야. 뭔가, 응?
여러분, 이거 저 소스만 진짜 핥아 먹었는데 개 맛있거든요?
진짜 부들부들해. 아, 응, 응.
저 읽어봤는데 여기 베이글에 no butter, no sugar래.
아, 어쩐지 안 되더라.
No butter, no sugar. 오창에 원래 본점이 있는데 거기는 대중교통 타고 가기 멀어서 봤더니 지웰시티 생긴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여기 제가 따끈따끈하게 오픈한 거예요. 그래서 달려왔죠. 본점이 더 맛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같은 청주 안에 있으니까 비싸지 않을까요? 살짝 콜라 먹고 싶음 할래 했는데 사이다 있다 나. 네, 여러분 저희는 베이글 다 먹고 뭐 할까 하다가 비 오고 그러니까 실내 위주로 다닌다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완전 쇼핑 데이를 할 거거든요.
이게 청주 지웰시티가 진짜 좋은 게 모든 데를 그냥 이 바로 한 공간에서 해결할 수 있어요.
비 한 방울 맞지 않고 이렇게 이동하기. 어이, 우리 같이 있었는데? 야, <laughs> 내가 영상 찍고 이제 가야지 하고 뒤돌아왔는데 너네가 없는 거야?
알아서 오겠자고 갔는데.
<laughs> 나 그래서 원더플레이스까지 갔다 왔어.
아, 진짜?
이 친구도 웃긴 친구들이네. 아, 귀여워. 아, 그냥 뚜벅뚜벅 걷는데? 여러분, 저희는 여기 스시 히어로라는 회전초밥집에 왔습니다. 여기 스시 히어로가 청주에 한 3개 있는데 여기 본점이거든요. 한 달 전쯤에 왔는데 초밥 위에 회 두께와 그게 남달라. 진짜 개맛있어요. 지금 5시 땡 되자마자 tabling으로 바로 했는데도 아직 11번째인가 그랬거든요. 야, 이거 보세요. 회가 진짜로 두꺼워요. 이게 뭐지? 봐봐, 진짜 두텁다니까. 연육아 돌아온다. 연육. 이 두께가 회전초밥 1,990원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나올 수가 없어.
이게 최선이었어. 장어. 한 입에 넣어볼게요. 한 입에 안 될 것 같다, 근데.
도전. 왜 안 돼, 이게? 되지? 세로로 넣어봐.
나약하네.
사장님, 저희 일반 육회 하나만 해주시겠어요? 육회. 이게 연어 뱃살이래요. 여러분, 저 스시히어로에서 16접시 먹었거든요. 와, 진짜 배불러요. 너무 잘 먹었고요. 지금은 저희 롯데 아울렛 가요. 왜냐면은 이유는 모르겠어요. 롯데 아울렛이 청주 다른 아울렛보다 좀 싸요. 뭐 어디 여주 뭐 이런 데 모르겠는데 나이키 반팔티 할인 좀 받잖아요. 장당 10,000원이야? 장당 10,000원. 네, 여러분, 저희는 뭐 쇼핑하고 숙소 왔는데 여기가 네, 보이시죠? 키스 노래 뮤비방 이런 거 약간 이런 거 있는 요런데. 네, 그렇습니다. 따라다라따. 담배 냄새 나서?
우와. 잠깐만.
야, 방은 깔끔하다. 아, 방은 안 난다. 오, 여러분, 여기가 저희 방입니다. 아, 이거. 오, 여러분, 여기. 아, 저거 존나 짜증나. 여대생 다방, 여비서 다방, 20살 다방, 씨발.
20살이면 어쩔 건데.
아, 야, 잠시만.
거울.
밑에 봐.
미친 거 아니야?
육구 다방, 뽕 다방, 꼭지 다방, 미친. 아, 존나 더러워.
개 싫다.
저런 원초적인 거 오랜만이네.
그게 진짜 원초적이다.
뽕에 꼭지에 진짜 지랄을 한다, 진짜.
진짜. 아, 이 침대 존나 갑자기 눕기 싫어졌어요. <laughs> 맞아. 아, 근데 깔끔하다. 아, 여기가 깔끔하다는 게 되게 많았거든.
깔끔하네.
어.
비즈니스로 오기엔 약간 좀.
네, 여러분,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생각보다 참 넓어요. <laughs> 저희는 음료를 시켰습니다. 메가커피에서. 아, 저 뒤에 배경 졸라 싫네, 진짜. <laughs>
저 음료로 가려봐라.
여러분, 잘 자요.
에.
자, 끝에 계신 분 잘 자세요.
네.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뭐 영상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청주에서 두 번째 날. 지금 여기 모텔 체크아웃을 했고요. 체크아웃 진짜 간단해요. 카드 였다가 슉 넣으면 체크아웃. 그리고 이제 차를 빌려서 놀러 갈 겁니다. 여러분, 저희 차 가지러 왔거든요. 근데 9층에 있대요. 와, 나 이렇게 높이 있는데도 처음 보네. 9층에 있다고 해서 9층 가는데 8층에 있나 봐요. 있어, 그린카? 아반떼. 여기도 없어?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씨.
그 빵
여러분, 저희 차를 빌렸는데요. 아, 이게 차가 진짜 9층에 있다고 했는데 9층에도 없고 8층, 7층, 6층, 4층까지 내려갔거든요. 근데도 없어가지고 고객센터 전화했더니 이게
이전 사용자가 그거였대요. 편도였대요. 근데 이제 편도여가지고 차를 이렇게 옮겨오는 핸들링 있죠. 그게 지금 연유가 막 끼고 해서 사람이 되게 안 잡혀서 차를 못 옮겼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9시에 빌린다 돼 있었고 그때 시간은 벌써 10시 반이었거든요.
잠시 후 유턴하세요.
근데 뭔가 1시간 반 동안 아무런 연락이 없다는 거에 살짝 했지만 상담사님이 그걸 모니터링을 할 수는 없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알겠습니다 했고 다른 좀 가까운 데로 다시 차 배정해 주셨고요. 그다음에 포인트도 5,000원 받았어요. 그래서 이래저래 하다가 결국에는 차를 빌렸다라는 말씀. 저희는 케이크를 사러 갑니다. 여기가 우리 베이커리라고 진짜 유명한 빵집이 있거든요. 케이크가 저렴하고 맛있기로 유명한. 그래서 일단 거기를 갈 건데 거기부터 가보시죠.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네, 여러분, 저희는 여기 우리 베이커리. 원래라면 마트에 있다가 너무 인기가 많아서 이렇게 건물을 세운 우리 베이커리에 왔습니다. 여기서 초코 케이크 살 건데, 어머, 왜지? 오늘 금요일이고 하는데 사람이 없어요. 알고 봤더니 오늘 막 문 닫고 화풀인데 이런 거 아니야? 오레오도 있고 흑임자도 있고 레몬 크림치즈도 있고. 와, 야, 레몬 크림치즈도 있어.
그니까 맛있겠다.
야, 4호, 5호, 6호.
4호. 야, 6호 진짜 크다.
와, 진짜 크다.
그래서 지금 케이크 샀고 이거는 나중에 다시 저희 집 올라갈 때 가져갈 거라서 예약을 맡겨놨고요. 그리고 지금은 공주에 갑니다. 바로 김피탕 먹으러. 사실 청주도 맛있는 게 있긴 한데 차 빌렸으니까 좀 멀리 가보는 거죠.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공주 내가 함께 공주로 let's go!
약 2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왜냐면 사실 이런 숲 view는 잘 못 봐서 그런 거예요. 이거 세종 아파트인데 왜 겉에가 이렇게 좀 이렇게 되어 있을까요?
아, 보여드리고 싶은데 초점 안 잡힌다.
좀 징그러. <laughs> 칠하는 건가?
벌레 붙은 것 같이 돼 있어.
그러니까. 징그러.
뭔가 근데
여러분, 원래라면은 김피탕이 저기 보이죠? 저기였거든요? 근데 여기 건물 지었네, 여기도. <laughs> 역시 공주 명물 김피탕. 저희 거 누락돼가지고 30분 기다렸어요.
숟가락이 없어.
30분. 근데 이거를 이해 못한 사람은 너무 비주얼이 음스
음스,
음스
비주얼이라고.
근데 이거 맛있어.
비주얼이지.
난 진짜 좋아. 잘 먹겠습니다.
안 찍어?
뭔가 야채가 조금 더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
응. 우리가 왔을 때보다 1,000원씩 비싸졌다.
아, 그래?
음, 음.
그치?
나랑 30분 기다린 것도 에바다.
음.
우리 착해가지고 30분, 25분 동안 기다리고 물어왔네. <laughs>
근데 나 이모는 말 안 건조해요? 응. 안 건조해요?
안녕하세요. 3명이요? 여러분, 날씨가 갑자기 흐리졌어요. 흐리흐리.
백제가 이제 서울에서 웅진으로 수도를 옮기면서 같이 만든 성 그런 거래요.
아따, 막 깊이 있게 공부를 안 해도 모르겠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도 가도 되고 이쪽으로도 가도 되거든요. 우리 어디로 가볼까? 위로? 응. 여러분, 여기 너무 예쁘죠? 아, 여기가 딱 김피탕 먹고 차 타고 오기 딱 좋아요. 10분이면 오거든요. 주차가 살짝 주말에 빡셀 것 같긴 한데. <gasps> 투샷. 아니 여러분, 여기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뭐 인위적으로 만든 것 같지 않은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 산성에 약간 겉에라고 해야 되나? 그렇거든요. 와, 진짜 개 무섭지 않아요? 떨어지면 어떡해? 우와, 지려 지려. 솔직히 여기로 다니는 거 너무 위험하고 계단으로 다니세요. 근데 계단으로 다녀도 이 옆으로 굴러 떨어지면 어떡해? 무서워. 네, 이렇게. <laughs> 일로 와봐.
아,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어. 차 번호 보여, 혹시?
아, 근데 계속 떨어지네, 돌.
아, 이거 옆으로 가서 봐야 돼.
아, 안 보인다. 아니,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지금? 뭐라 해야 돼? 저 뭐를 싣고 달리는데 저기서 돌이 막 떨어져가지고 돌이 확 날라서 박혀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지금 번호랑 찍어놓긴 했는데 이거 그린카에 전화해야겠다. 여기만 그렇지?
응.
제가 그 고속도로였어가지고 사고 차량 뭐 세운다거나 그런 걸 못했고 차 종이나 이런 거 다 찍어놨는데 이럴 경우에는 뭐 어떤 식으로 접수를 진행해야 되나요?
네, 경찰에 신고하셔서 사고 접수하셔야 되시고요.
네.
이제 영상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상시 녹화가 아니고 이벤트성 녹화라 영상분이 남아 있을 수도 있고 영상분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사고가 두 번인가 하면은 그린카 영구 정지라고 들었는데 돌이 튄 걸로 유리창 깨진 것도 이렇게 사고로 들어가는 건가요?
사고 접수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네, 3회 이상일 때 영구정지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한 가지 여쭤볼 게 있어서요. 아니면 저희가 관할경찰, 네,
예, 사고 접수는 이제 원래는 현장에서 신고를 주시거나.
네, 네.
이 사건은 일단 집으로 돌아와서 사고지역 관할서에 다시 연락했고 거기서는 그린카가 먼저 접수 진행돼야 한다고 했고 그린카는 경찰 측에서 먼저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가해 차량 못 잡을 확률이 매우 높다고도 하고 이리저리 토스돼서 머리가 너무 아파서 보험도 제일 비싼 거 들었고 기적의 엠빵 하면 얼마 안 드니까 그냥 사이좋게 자가부담했어요. 그린카야, 우리 그냥 손절하자.
여러분, 저희 지금 <laughs> 망했거든요. <laughs> 아니, 주차장 찾았어요. 찾아서 왔는데 생전 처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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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다른 구라고?
허허벌판이었어.
아니 근데
아니, 완전 다른 데였어.
그냥 다른 강서 주차장이었던 거지.
다른 동네. 어,
주차장이 달랐어요. 그래서 버스터미널 근처였어요.
이름만
저희 원래 있던 데가. 그래서 버스터미널을 찍어보자 했더니 30분 걸린대요. 저희 버스 시간까지 15분 남았는데. 그래서 버스 취소했고요. 진짜 되는 일이 없네요.
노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다. 일단 저는 버스를 예약을 좀 해볼게요. 버스
없으면 어떡해요?
없으면 기차 타.
기차가 없어서 버스 탄 거긴 한데 우리가.
아니,
버스 개 많다.
기가는
다행이다.
야, 몇 시간 탈까? 그거 더 저렴하다. 서울 고타 가는 거 있죠? 그런 거는 시간 되게 많고 12,800원인가? 엄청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돈을 벌었다. 3,300원을. 원래 여행이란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이거 청주 진짜 고작 1박 2일 왔는데 진짜 다이나믹하다, 다이나믹.
그 쌀이 왔을 때부터예요.
아, 진짜. 아, 그 개웃겨.
맞아요. 여기 왔을 때 비 진짜 많이 왔는데 저희 인도 걸어가다가 어떤 미친 차가 개빨리 달리면서 물웅덩이를 완전 팍 튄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전 뒤에서 걷고 있었거든요. 저 친구들 캐리비안 베이 그 해골 있죠. 그거 물 맞는 줄 알았어요.
미쳤나.
그러니까 아무튼 그랬고요. 어쨌든 해피엔딩이니까 그냥 맛있는 거 빵 먹고 갈게요. 그냥 빵 커피도 남았거든요.
<laughs> 아, 맞네.
많이 남았다.
그냥 빵 먹을게요. 저 그냥. 여러분, 여기는 저희 첫째 언니가 맛있다고 한 울랄라 카페입니다. 티슈 식빵 있어? 티슈 식빵 있어? 갑자기 생전 그렇게 소금빵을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할인하기를 샀어요. 할인해서 2,000원.
나 먹어볼래.
맛있다. 여러분, 저희 드디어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뭐라고? 아무튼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놓치지 않았어요. <laughs> 여러분, 아니네. 아니, 미안.